네, 안녕하세요. 뱀파이어입니다. 오늘은 제가 노래방을 가게 되었는데요. 제가 왜 스킨을 바꿨냐면, 어, 그냥 노래방이니까 마이크를 들어야죠. 마이크 든 여학생, 음, 스킨입니다. 오늘은, 어, 마크에서 노래를 불러볼게요. 어, 잘 봐주세요. 그리고 구독 꾹, 꾹, 꾹 눌러주세요. 요요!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시작! 어, 어, 아, 노래방 가고 싶어. 어, 노래다. 노래 불러야지. 음, 노래를 뭐 할까? 아! 나는, 음, 뭐 할라 했더라? 아, 뭐 할라 하지? 어, 노래 고르기? 어, 뭐 하지? 뭐 하지? 띡띡띡띡띡띡. 아, 뭐 할지 모르겠어. 음, 나는 역시 음, 뭐였더라? 어, 뭐였지? 음, 골라봐야겠다. 띡. 어, 눌렀다. 뭐, 뭐였지? 아, 이거지.
아침이 되고 로또리아 가봤더니 문을 열고 들어서며 웃는다. 카운터엔 이나님이 날 보며 주문을 받는다.
아닌가요? 정말인가? 그럼 그거 하나만 드릴게요.
맛있으니 먹는 거지. 또 올 테니 긴장해. 점심이 되고 로또리아 가봤더니 문을 열고 들어서며 화낸다. 카운터엔 이나님이 날 보며 주문을 받는다.
이번에는 뭘 먹을까? 어떻게 메뉴를 먹으려나? 화내면서 포테이토 마치 고기도처럼 소리치네.
네 녀석은 모를 거야. 잊을 수 없는 이 맛의 느낌을. 맛있으니 먹는 거지. 또 올 테니 긴장해. 저녁이 되고 로또리아 가봤더니 문을 열고 들어서며 대로해. 카운터엔 이나님이 날 보며 물건을 던진다.
이 정도야. 지금 감자튀김이 먹고 싶냐?
가낼 거야.
감자튀김, 여기 있는 감자튀김 다 네 거야. 고소하고 바삭하고 짭짤한 맛 감자튀김을 먹자.
조용히 해 불펄스야. 다시는 오지 마라.
어, 노래 잘 불렀죠? 그러면, 어, 이렇게 아쉽지만 끝났네요. 그러면, 어, 제가, 어, 나중에는 프레디 피자 가게 언니들이랑 같이 어, 상황극을 찍어볼 건데요. 제가 경비원이고요. 언니들이 프레디랑 치카를 할 거예요. 어, 선, 언니들이 고를 거지만 어쨌든 어, 다음 시간에 봐요. 안녕. 안녕 안녕. 노래 알랄랄랄랄랄라.